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오늘은 식사를 하다가 기생충으로 오인되는 사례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진짜 기생충도 있었는데 제가 봐도 이건 너무 닮았지만 기생충이 아닌 사례들, 그거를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순한 것부터. 자, 이건 누가 봐도 기생충이 아니에요. 이렇게 생긴 거 많이 봤죠? 요 홍합탕 끓여 드실 때 주로 나오고, 하여간 좀 싱싱한 조개를 손질하다 보면 이런 것들이 막 기어 나와요. 아이 깜짝이야 해서 놀라시는데 요건 놀랄 게 없습니다. 요거는 바닷게 일종인 속살이게, 속살이 들어가서 공생을 하는 게라고 보시면 되고, 작으니까 식용하기는 좀 그렇죠. 하여간 이런 속살이게가 나왔다, 살아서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패류가 싱싱하다는 증거거든요. 얘는 먹어도 해가 없고 드시다가 나오면 옆에다 살포시 넣고 드시던 거 마저 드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마음의 준비 단디하시고, 요거 기생충일까요, 아닐까요? 이건 누가 봐도 명백히 기생충입니다. 아니사키스, 고래충이란 녀석이죠. 얘가 살아있을 때 우리 몸에 온전히 들어가면 회를 먹고 나서 한 서너 시간 있다가 명치 부근이 아파올 거예요. 그러면은 고래충증을 의심하시고 응급실에 가서 내시경술로 제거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이 오기까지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100% 자연산이 있을 뿐더러 살아있는 상태에서 내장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제거가 되니까요. 그럼 얘는 어쩌다가 우리 몸에 들어올까요? 자연산인데 죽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난 것들, 그 중에서 일부 이제 살 속으로 파고들기도 합니다. 그거를 이제 칼로 썰었을 때도 살아남았을 때, 그걸 또 입에 넣고 씹었을 때 우리 이빨을 피해서 또 살아남으면 비리비리한 것들은 위산에 녹아서 소화가 되고, 그러면 양질의 단백질이 될 것이고, 그 중에 정말 판판한 녀석들은 위벽에 붙어가지고 위산을 피합니다. 우리 몸에는 기생을 못하니까 빠져나가려고 구멍을 내려고 하겠죠. 그게 이제 천공인데, 그때 극심한 통증이 명치를 통해서 전해옵니다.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1년에 그래도 몇 건씩 나오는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이겠죠. 저 회를 먹다가 살 속에서 삐져나온 이것의 정체는, 요거 언뜻 보면은 기생충 같아요. 고래충이랑 닮았죠. 투명한 것도 그렇고, 왜 그 고래충 보면은 머리하고 항문이 구별이 되어 있습니다. 몸통이 가장 통통하고 앞뒤로 갈수록 이렇게 얇아지잖아요. 얘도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고래충이랑 비교해서 보면은 딱 느껴지는 이 느낌이 좀 많이 다르죠. 대개 이런 것들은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 기생충이 아니기 때문에. 힘줄, 신경절, 혈관, 심지어 생선 가시 등등을 놓고 기생충으로 오인을 하더라고요. 자, 이 다음은 조금 강력합니다. 바로 이건데요. 살을 분리하고 뽑아들었는데 쑥 나오니까 얼마나 놀래요. 저도 놀랐어요, 사실은. 이거는 이제 갈치구이에서 나온 건데요. 주로 척추뼈에서 붙어 있는 거. 우리 그 소고기집 보면 간천엽 나올 때 등골 있잖아요, 등골. 그런 거라고 보면 됩니다. 이거는 익힌 거니까 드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보통은 이런 게 나오면 안 먹죠. 문제는 요 골수가 생으로 우리 입에 들어가면 그거는 탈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요거는 날것을 섭취를 금합니다.
다음 사진에 보이는 것은 접시에 담긴 멍게. 잘 보면 뭔가가 하나가 숨어 있습니다. 눈도 달려있죠. 굉장히 귀엽게 생겼어요. 요거는 바로 엽새우라는 통통통 튀거든요. 그러면 먹다가 깜짝깜짝 놀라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살아서 튄다는 것은 그만큼 멍게가 싱싱하다는 증거. 주로 어디에 있냐면 멍게를 보면은 위에 출수공이랑 입수공, 여기가 이제 바닷물을 빨아 마시고 유기물을 걸러서 배출해내는 항문의 역할을 하잖아요. 그 구멍에 공생을 하는데 멍게를 손질하는 방법에 따라서 얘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죠. 멍게를 속살만 싹 빼가지고 썰어내는 그런 횟집에서는 이게 잘 안 나오는데 멍게 모양을 살려 껍데기까지 그런 식으로 이제 손질을 해내는 경우 이 엽새우가 덜어 나오기도 합니다. 멍게 양식에도 나오죠. 같은 바다에서 기르는 거기 때문에. 자, 요거는 덜 성숙된 쭈꾸미의 알입니다. 쭈꾸미 알이 쭈꾸미 대가리에 있잖아요. 머리가 크게 부풀러 있다. 주로 이제 3, 4, 5월인데요. 이때가 쭈꾸미가 산란기입니다. 이 시기에 요거를 까보면은 이렇게 덜 성숙된 알이 있는데 지금 이 사진은 1월에서 2월 정도죠. 그러니까 완전 성숙되기 전에 찍힌 사진입니다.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사진을 보면은 쭈꾸미 몸통에서 뭔가 기다란 게 튀어나왔죠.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이걸 손질하다가 보면은 깜짝 놀랄 것 같긴 해요. 근데 길이만 길었지 잘 보면은 기생충의 특징이라 할 만한 굵기의 변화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다음 사진에서는 약간 무너질 수도 있어요. 바로 이런 사진인데요. 이게 가끔 움직이기도 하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쭈꾸미의 정소입니다. 쭈꾸미의 암컷은 난소, 그게 이제 발달하면은 아까 같이 밥풀떼기 모양의 알이 되겠죠. 쭈꾸미의 수컷은 이렇게 기다란 모양의 정소 다발을 가지게 됩니다. 산란기 직전인 한 1, 2, 3월경에 쭈꾸미를 사다가 손질하면 이런 게 나와요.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요거는 기생충이 아니라 기생벌레입니다. 벌레. 왜 굳이 구분을 하냐라고 한다면은 사실 기생충은 숙주의 몸에 빌붙어서 숙주의 영양분을 취득하는 것은 벌레랑 다르지 않아요. 기생벌레와 다른 점이 있다면 충은요, 숙주의 영양분을 가지고 자란 다음에 여러 단계의 숙주의 몸을 거쳐야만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종 숙주에서 산란을 해서 그게 변으로 같이 방사가 돼서 다시 그 충란이 먹히고 먹히고 하는 그런 과정, 그런 생활사가 완성이 돼야 됩니다. 기생벌레는 단순히 피나 영양분만 빨아먹고 떨어져 나가는, 지금 보시는 것은 학공치 아간벌레. 요거는 먹어도 무해합니다. 제가 예전에 먹어봤었죠. 등각류의 일종이고요. 등각류 하면은 뭐 얘네뿐만이 아니라 혀에 붙어서 사는 종도 있고, 그리고 세계에서 제일 큰 자이언트 등각류도 있잖아요.
문제는 이제 얘네가 해는 없지만 좀 혐오스러워요. 밥 먹는 자리에서 기어 나온다고 한다면 멘붕이죠. 실제로 그런 사례가 저한테 있었죠. 이자카야나 이제 선술집에서 학꽁치 회를 종종 다루거든요. 주로 산지가 아니면 죽은 학꽁치, 선어를 가지고 와서 싱싱할 때 회를 내야 되는데 대가리를 장식으로 쓰는 곳이 더러 있단 말입니다. 요 아가미에 학꽁치 아감벌레가 있다는 것을 거의 인지를 못하셨는지 그대로 이렇게 올려내시더라고요. 쓱 들춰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학꽁치 아감벌레가 붙어 있었습니다. 이 아감벌레가요, 숙주가 죽고 나면은 수분 만에 바깥으로 기어나오는 성질이 있습니다. 수분 만에 나올 수도 있고 수시간 만에 나올 수도 있어요. 수시간 만에 나올 경우 화기애애하게 웃고 떠드는 그런 손님상에서 기어 나올 수도 있다. 자, 다음은요. 요거는 이제 흔히 꽃게 아가미에 기생하는 게속살입니다. 언뜻 보면은 뭐 고추씨가 우르르 쏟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아까는 이제 속살이 게라고 했잖아요. 바꿔서 <laughs> 게속살이라고 하는데요. 학명은 이제 옥토라스미스라고 하는 녀석이고, 아가미를 보면은 대부분 요 녀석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성숙이 좀 안 된 것일수록 투명했다가 얘들 성체가 되면서 살구색으로 변합니다. 우리 몸에는 전혀 해가 되지 않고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꽃게의 호흡을 좀 방해하는 정도? 일종의 이제 기생성 요각류라고 보시면 되고요. 갑각류와 좀 가까운 사촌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저희가 그때 또 먹어봤어요. <laughs> 여기 링크 따라가시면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꽃게 원형을 그대로 유지한 채로 조리를 해서 먹어야 하는 음식이 하나 있죠. 바로 간장게장. 상에 낼 때 게딱지를 이제 분리를 하고 그때서 손질을 하잖아요. 그때 발견해서 놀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때 그냥 제거해서 드시면 상관이 없습니다. 간장에 담가져 있다고 하더라도 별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니까요. 자, 다음 사진을 보는 순간 윽 할 수도 있어요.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바로 이 사진입니다. 대게의 기생충이, 이게 기생충이다 아니다 갑론을박이 있었지만 요게 바다 거머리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그 논쟁은 일단락이 됐습니다. 바다 거머리가 요 대게 껍데기에 붙어서 알을 낳는 장면입니다. 여기 이제 난낭이라고 하는데 지금도 당장 이제 시장 가서 대게를 보시면 이런 난낭이 붙어있는 게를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 사진은요, 한 마리당 20만 원을 호가하는 박달대게. 박달대게라 한다면 종류가 아니라 한 10년에서 11년 이상 성숙된 개체로 안에 살과 장이 꽉 찬 특상품을 얘기하죠. 예, 보면은 밑에 난낭이 잔뜩 붙어 있습니다. 많이 붙어 있을수록 살 수율이 좋다라는 말이 있는데 일부 사실입니다. 대게는 1년에서 2년에 한 번씩 탈피를 합니다. 박달대게쯤이면 허물을 여러 번 벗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껍데기에 난낭이 많이 붙어 있다는 것은 그만큼 이 대게가 탈피한 지 시간이 꽤 지났음을 반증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평소에도 대게를 고를 때는 이 난낭이 많은 것을 고르면 실패가 없다라고 말한 것도 이런 이유에서고, 단 여기서 일반화의 오류를 범하면 안 되는 것이 난낭이 없다고 해서 게수율이 안 좋은 것은 또 아닙니다. 바닷게 거머리라는 것은요, 킹크랩 대게가 사는 아주 수심 깊은 해저면에 암초가 많이 있는 지역에는요, 거머리들이 그 암초에다가 알을 다닥다닥 붙여놔요. 만약에 바위가 없고 모래 지형으로만 되어 있는 곳에서라면 알을 붙일 곳이 없잖아요. 그 같은 경우는 이 딱딱한 뭐라도 찾아서 붙여야 되는데 대게에다가 주로 붙이는 거죠. 난낭이 없는 게들도 있습니다. 동해 쪽에 암초가 많다 보니까 그쪽에서 잡힌 게들은 난낭이 많이 붙어있지가 않죠. 요 난낭에서 태어난 바다 거머리는 게와 우리한테 전혀 해를 주지 않는다. 자, 다음 사진인데 약간 검은 실 모양의 애벌레 같기도 하고요. 이것 때문에 킹크랩 속에 기생충이 있는 것이 아니냐는 또 논쟁이 있었죠. 사실 킹크랩이나 대게 살 속에 기생충이 발견된 사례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 두 종 정도 흔치는 않은데 지금까지도 정확하게 연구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보고가 되지 않은 그런 기생충이 아주 가끔 발견됐다고는 하나, 여기서 말하는 기생충은 사실 기생충이 아니라 게살이 변성이 된 겁니다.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해요. 첫 번째는요, 싱싱하지 못한 게, 유통이나 운송 과정에서 뭐 적절한 온도에서 보관되지 않았다거나 또 죽어버려서 한참이 지났거나 했을 때 뭐 특정 조건을 만족시켰다 할 경우에는 이 살에 단백질 변성이 생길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혈액의 흑변 현상인데요. 갑각류의 피는 헤모글로빈이 아니라 헤모시아닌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빨갛지 않고 투명합니다. 빛에 비춰보면 살짝 푸른기가 도는데 이것이 이제 죽고 나서 응고가 된 상태에서 어떤 조건을 만족하고 열을 가하게 되면은 멜라닌 색소 침착에 의해서 살이 검게 변하는 이런 현상이 생긴다는 건데요. 이 같은 경우는 먹었을 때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 배탈이 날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는 먹는 것을 삼가해야겠죠. 자, 이것도 좀 강력한데 삶은 킹크랩인데요. 배딱지를 열었더니 이런 알들이 나왔어요. 가끔 이 알 속에 눈동자 같은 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올챙이 같이 생긴 것들이 꾸물꾸물 나오기도 해요. 얘는요, 북태평양 베링해나 킹크랩 사는 지역이죠. 아주 깊은 수심에 서식하고 있는 분홍 꼼치과의 어류입니다. 이게 이제 케어프로토스라는 이 종이거든요. 얘들이 다 자라면 한 50cm가 넘어가고요. 주로 심해 바닥에 다니다가 사체 같은 거를 뜯어먹는 그런 애들인데요. 킹크랩 아가미에 알을 낳고 거기서 치어가 부화가 된다고 합니다. 다음, 요거 기생충일까요? 죄송합니다. <laughs> 잊을만 하면 나오는 이거 기생충일까요? 아닐까요? 이거는 기생충이 맞습니다. 한 몸 길이가 한 20, 30cm 정도 이르는 방어 사상충인데 우리 몸에 해를 주지는 않아요. 다만 엄청나게 혐오스러울 뿐입니다. 자연산 방어에 주로 나타나고 있죠.
요거는 오징어 껍질을 뚫고 나온 녀석인데요. 기생충일까요? 아닐까요? 결과적으로 얘는 기생충이 맞습니다. 니베린 촌충이라는 녀석인데요. 이름과 달리 그렇게 혐오스럽지는 않죠. 오징어 살과 껍질 사이에 주로 많이 있고요. 먹어도 크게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았습니다. 요거는 이제 오징어 잎부분인데 하얀 정자 모양의 것들이 막 마구마구 박혀있죠. 주로 이제 오징어 짝짓기철 6월에서 한 8월, 9월 사이에 이 녀석들이 입가에 박혀 있습니다. 하루는 이제 여름에 횟집에서 오징어 회를 먹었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목구멍이랑 혀 쪽이 따끔따끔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뭔가가 이상한 게 박혀 있는 거예요. 병원에 가서 핀셋으로 이제 뽑아서 봤습니다. 의사도 처음 보는 거고. 그래서 의뢰 기생충이 박힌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이 녀석은 기생충이 아니었습니다. 오징어의 정포였습니다. 정포. 정포가 뭐냐면 수컷 오징어에서는 정자가 나옵니다. 이 정자가 수백 마리가 낭을 형성하고 있는 건데 이게 이제 정자 주머니죠. 이 정자처럼 생긴 주머니 안에 정자 수십 마리가 들어있는 거죠. 이것들이 그 본능에 의해서 파고들려는 성질이 있는 겁니다. 보통 짝짓기를 할 때 수컷이 생식기를 암컷의 몸통으로 집어넣고 여기다가 이제 정자를 주입을 하겠죠. 수컷으로부터 정자를 받은 암컷은 수정이 되기 전까지 입가에다가 이 정자 주머니를 모아놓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수컷 오징어가 아닌 암컷 오징어 입에서 발견이 되는 겁니다. 예전엔 그랬어요. 횟집에서 이 오징어 입도 썰어가지고 회로 제공했습니다. 왜냐면은 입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요 이빨만 제거하고 대충 썰어가지고 냈던 거죠. 근데 오징어 회치기 전에 이게 입에 이게 없으면은 그냥 썰어서 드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오징어 입은 말려서 많이 유통이 되잖아요. 또 그런 것들은 어차피 상관이 없고. 양식 흰다리 새우의 철이 지금 한창 이어지고 있죠. 그런데 가끔 보면은 이렇게 흑점이 많이 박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병에 걸린 것처럼 생겼죠. 하지만 이것은 병이 아니라 또 기생충은 더더욱 아닌 그냥 상처입니다. 사육 밀집도가 높은 새우 양식장 경우는요, 뿔이 있잖아요. 이럴 때 막 찔립니다. 바닥에 뭐 이렇게 긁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아물면서 색소 침착이 일어난 거겠죠. 드셔도 무해하다. 그런데 이런 속살에 검은 점이 나타나는 것은 좀 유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요거는 크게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아닐까 지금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요, 새우에서 흔히 나타나는 흑점병. 두 번째는 가마우지라는 새를 종숙주로 하는 기생충, 즉 흡충류인데요. 그 흡충이 중간에서 변태를 합니다. 그래서 껍질이나 살 속에서 변태를 할 때 고치처럼 낭을 형성합니다. 그것을 피낭유충이라고 해요. 그 같은 경우도 요 살이 검게 나타나거든요. 근데 이 사진으로는 정확하게 확인할 길이 없어요. 근데 둘 중에 하나가 의심이 되고 있습니다. 살에 이런 검은 점이 나타나는 것은 요거는 섭취를 삼가하시기를 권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사진인데요. 아까 제가 이제 검은 점을 설명드렸는데 요 사진은요, 흰점 바이러스에 감염이 된 흰 반점병에 걸린 새우입니다. 지금 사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선명하게 나타나서 누가 봐도 좀 문제가 있다고 보시겠지만은 이러한 증상이 좀 흐릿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로 이제 새우 대가리 이쪽에 안쪽에 그러니까 몽글몽글 허여멀건하게 뭔가 좀 이렇게 잡혀있다, 이런 거는 이제 새우 질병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이 같은 경우도 섭취를 삼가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서 기생충으로 오인할 수 있는 사례들을 짚어봤습니다. 반대로 기생충이 아닐 줄 알았는데 의외로 기생충이었던 것들, 요거는 다음 시간에 쫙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것도 기대해 주십시오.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